안녕하십니까? 조PD의 필살영어 조PD입니다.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제한적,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 관계대명사의 제한적, 계속적 용법은 문제가 많은 개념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들을 우롱하는 예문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써봤습니다. 대부분 문법책에 보면 위의 문장은 의사가 의사인 다섯 아들이 있다라고 해서 의사가 더 있을 수도 있다, 또는 쉼표가 없는 것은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B번 문장, 다섯 아들이 있는데 모두 의사다라고 해서 이거는 아들이 5명밖에 없다, 앞에서 뒤에서부터 해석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런 예문밖에 없고 마찬가지 이렇게 두 가지 예문이 있다면 여기서 쉼표를 찍을지 말지를 어떻게 결정해야 하나요? 알 수가 있나요? 이 문장을 보고. 그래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과 제한적 용법을 설명할 때 이 두 문장이 절대로 대표 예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거 자체가 학생들을 바보로 만들고 괜히 쉬운 문법 개념을 어렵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자, 밑에 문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빛이 되어지는 예문. 위의 예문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형적인 예문이 되면 안 되는 것처럼 밑에 문장도 보겠습니다. 당신이 You're advised to go to the island. 그 섬에 가도록 제가 권고를 해드릴게요. 또는 그 섬에 한번 가보세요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the island로 문장이 끝난다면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the island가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이 주어져야 한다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럴 적에 쓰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이렇게 which I visited 2 years ago. 내가 2년 전에 방문했던 바로 그 섬이라는 것이죠. 자, 위의 문장에서는 이 관계대명사가 빠지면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밑에 문장을 보겠습니다. 하와이라는 고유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하와이가 어떤 곳인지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하와이라고 하면 뭘 나타냅니까? 일반적으로 하와이라고 하면 이런 문장을 나타내겠죠. 그렇죠? Which is famous for its beautiful beaches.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한 하와이라는 것이고요. 물론 이 정보를 굳이 주지 않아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죠? 자, 이 하와이가 the only state with a royal palace, 황궁을 갖고 있는 유일한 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처럼 선행사가 고유명사가 올 경우, 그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고유명사가 와서 이 뒤에 관계대명사절을 굳이 추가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 바로 쉼표가 있는 관계대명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밑에 문장 보겠습니다. Do you remember the professor? 자, 마찬가지 그 교수를 기억하나라고 물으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떤 교수인지에 대해서 정보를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교수입니까? Who teaches English Grammar 101. 자, 영어 문법 강좌, 기초 강좌를 가르치는 그 선생님을 기억하느냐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F번. I have an appointment, Professor Choi. 자, 뒤에 Professor Choi 고유명사가 나왔죠. 자, 고유명사가 나와 있는 경우는 역시 뒤에 더 추가적으로 정보를 줄 필요가 없겠죠. 그죠? 그런 경우에 바로 이렇게 쉼표가 있는 관계 대명사를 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예문들과 앞에 나와 있는 예문들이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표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한적 용법의 반대말이 어떻게 계속적인 용법이 되나요? 제한적 용법의 반대말은 당연하게 비제한적이 돼야 되는 것이죠. 이 개념 자체가 이미 대립상을 이루고 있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엉터리 개념입니까? 자, 그러면 쉼표가 있는 관계대명사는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절은 선행사가 누구를 무엇을 지칭하는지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쉼표 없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를 생략하면 뭡니까? 어떻게 되죠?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반 명사 선행사는 부분집합이다. 요 개념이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요거는 예문을 보고 다시 한번 보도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제한적인 용법은 선행사가 누구를 무엇을 지칭하는지 대화 쌍방이 알고 있다. 요게 핵심이겠죠. 그죠? 대화 쌍방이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쉼표 없는 관계대명사들은 모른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관계대명사절을 생략해도 의사소통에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1번과 2번 경우를 종합해보면 어떤 경우가 많겠습니까? 고유명사 선행사가 압도적으로 많다는 얘기죠. 자, 일반 명사 선행사는 전체 집합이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자, 섬이 특정한 섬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섬이라는 것의 보편적인 정의가 무엇입니까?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것이 전체 집합이라는 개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문장 전체나 앞문장의 일부를 가리킬 수도 있다. 이거는 보통 which가 많이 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다시 다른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Seoul. 자, 뭐가 나왔죠? 고유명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쉼표를 찍어야 될까요? 안 찍어야 될까요? 찍어야 되겠죠. 서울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아는 보편적 또는 일반 명사의 정의가 뭐죠? 한국의 수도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것이 famous for having beautiful old palaces. 자, 이렇게 아름다운 궁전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서 유명하다. 자, 그 다음에는 고유 명사가 아니라 일반 명사가 나온 경우인데요. 아까 표에서 잠깐 봤듯이 요 일반 명사가 전체 집합인 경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쉼표를 찍어줘야 되겠죠. 그죠? 자, 내 아버지가 당연하게 나를 많이 사랑하시겠죠. 그죠? 이분이 작년에 passed away, 돌아가셨다는 것이고. 자, 그 다음 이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를 아주 많이 사랑했던 특정한 그 아빠가 되겠죠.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이상한 뜻이 이상한 문장이 되어버립니다. 예. 그쵸? 자, 그 다음에 올빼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빼미를 보면 여러분들이 바로 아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올빼미의 가장 보편적인 특징이 뭔가요? 자, 바로 뭡니까? 밤에 사냥을 잘 한다라는 얘기죠. 밤에 잘 날아다닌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밤에 잘 날아다닐 수 있는 올빼미는 사냥을 잘 한다. 이게 올빼미의 전체 집합인 거죠. 특정한 부분적인 특정한 올빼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올빼미 전체 집합을 나타낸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또 owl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owl은 뭐냐면 sitting on the perch, 올빼미들이 앉아 있는 그 횃대를 말하는 거죠. 그 특정한 횃대에 앉아 있는 그 올빼미가 looks gorgeous, 멋져 보인다. 이때는 부분 집합인 거죠. 그 owl의 전체 집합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owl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다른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예문 which can fly well at night가 있는데요. 이 문장이 틀린 이유는 자, 왼쪽에는 쉼표가 찍혀 있지만 오른쪽에는 쉼표가 찍혀 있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it was still alive. 여전히 살아있었다. After falling from such a great height. 그렇게 높은 위치에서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아직까지 살아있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자, 이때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관계대명사 which인 거죠. Put the vase on the TV. 자, 꽃병을 놓아주세요. 어떤 꽃병인가요? Which is in my room. 자, 이럴 경우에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내 방에 있는 TV라고 해서 TV가 더 있다. 뭐 이건 사실 중요하지 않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적에, 즉 쉼표가 찍혀 있지 않았을 적에는 대화 쌍방 간에 이 TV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지 않다는 얘기했죠. 그래서 말하는 사람에게 어디에 있는 TV인지를 특정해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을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쉼표가 찍혀 있죠. 자, 그런 경우는 말하는 사람들 간에 이 TV에 대한 정보가 주어져 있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주어진 문장이 문법적으로 옳은지 판단하고 틀리면 고쳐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he comes from Venezuela. 베네수엘라에서 왔습니다. 고유명사가 나왔죠. 그죠? 그러면 쉼표를 찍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쉼표 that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쉼표 which를 써야 되겠습니다. 베네수엘라가 Spanish speaking country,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나라들이라는 얘기고요. 쿠알라룸푸르가 which is the capital of Malaysia, 말레이시아의 수도인데요. is a major trade center in Asia. 아시아에서 주요한 교역의 중심지다. 자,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왼쪽에 쉼표가 있는 경우는 오른쪽에도 쉼표를 찍어줘야 됩니다. 자, Mr. Cho. 자, 고유명사가 나왔죠. 쉼표 찍어줘야 됩니다. 근데 자, 쉼표 that은 없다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면은 with who, 아, 죄송합니다. Who is my favorite teacher 인데 역시 왼쪽에 찍어줬으면 오른쪽에도 찍어줘야 되겠죠. Is always willing to help me after class. 항상 수업 끝나고 나를 도와주려고 하신다. 자, 한국인들이 pine trees입니다. Pine tree, 소나무가 나왔지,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 소나무의 보편적 또는 전체 집합적 특징이 뭐죠? 잎이 항상 푸르다라는 얘기죠. 그죠? 잎이 항상 푸르다. 자, 그러면 이때는 전체 집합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쉼표를 찍어줘야 되고요. 밑에 문장을 보면은 그냥 나무라고 했지, 그죠? 나무라고 했으면 이 나무의 구체적인 정보를 밝혀줘야 되겠죠. 그런 경우는 쉼표를 찍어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잎이 파란 나무를 좋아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제한적이 아니라 이제는 계속적, 비제한적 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에 나오는 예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s thrilled when my cousin Susie invited me to Italy. 자, 이태리라는 고유명사가 나왔죠, 그죠? 자, 그러면 역시 쉼표를 찍어줘야 되겠죠. 자, 이태리가 어떤 도시입니까? A country in southern Europe that looks like a boot. 부츠처럼 생긴 서유럽에 있는 국가인 거죠. 이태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who in Rome, 로마에 있는 어떤 사람이 could miss out on a chance to visit Vatican City, 바티칸 시를 방문할 기회를 놓치겠는가? 자, 바티칸이 어떤 시인가요? 어떤 도시인가요? 자, the place where the Pope lives. Pope, 교황이죠. 교황이 사는 장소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잠깐 하나 설명드리면 우리나라 문법책에서 동격이라고 설명하는 건데요. 자, 동사나 명사나 두 개를 연결할 적에는 A and B를 써야 되겠죠. 그런데 A and B를 쓰지 않고 A 쉼표 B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 문법책에서 동격이라고 설명하는 거죠. A는 B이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요걸 줄여서 우리 줄이는 방법 배웠죠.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다라고 배운 거죠. 그래서 요 which is를 생략하면은 A 쉼표 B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겁니다. 여기 문장들이 다 그렇게 쓰인 거죠. Vatican City, the place where the Pope lives, 교황이 사는 장소 이렇게 된 겁니다. 자, The Creation of Adam, 아담의 창조라는 그림인데요. 자, 누가 그렸을까요? Which is one of the Michelangelo's masterpieces. 미켈란젤로의 걸작 중 하나인데 on the ceiling of the Sistine Chapel. 시스틴 채플에 여전히 걸려있는 그 그림이 still lingers in my mind. 여전히 내 마음에 남아있다. 뭐 아른거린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I say goodbye to British friends and walk to Saint Mark's Square. 자, Saint Mark's Square 고유명사가 나왔습니다. 어떤 곳일까요? I said goodbye to my British friends and walked to Saint Mark's Square 여기 갔는데요. 자, 여기는 어떤 곳인지 보겠습니다. Which is one of the prime attractions of Venice. 베니스의 중요한 관광지 중에 하나이다 라고 썼는 거죠. 자, my trip to Venice would not be complete. 내 베니스로의 내 여행은 완성되지 않을 거다. Without a gondola ride, 곤돌라를 타지 않고서는 along the Grand Canal.
Canal입니다. Canal인데 어떤 건가 하면은 which snakes through the city, 뱀처럼 꾸불꾸불꾸불 흘러가는 그 Grand Canal이라는 얘기죠. 대운하라는 얘기죠. In a large S shape, 큰 S 모양으로. 자, 여기서 교과서에 나오는 예문에서 선행사가 고유명사이고 쉼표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경우를 확인해 보았습니다.